자, 정속주행장치, 요즘에 자율주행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차간거리 맞춰서 차가 섰다 갔다 섰다 갔다 하는 기능, 그 기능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이제 신형 S클래스고요. 요 기능이 정속주행장치, 이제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처음에 작동하실 때는, 지금 현재는 이제 이 차가 운행 중이 아니라서 작동을 직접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만약에 운행 중이시다 하실 때 작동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요 버튼을 그냥 위로 올리거나 아래로 내려주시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 그럼 계기판에 지금 핸들마크 위에 점점점 킬로미터 나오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100km 가시다가 요 버튼을 위로 올리시면은 100km의 정속주행장치가 작동이 되는 것이고요. 차간 거리는 요걸로 올리시면, 자, 보시면 차가 차간 거리가 좁고, 내리시면은 차간 거리가 길고, 올리면 차간 거리가 좁아지고, 내리면 차간 거리가 길어지고, 총 4단계로 되어 있고요. 이 상태에서 취소는 브레이크를 밟거나 여기 보시면 취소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내리시면 취소가 되는 거고요. 만약에 브레이크를 밟아갖고 취소가 됐습니다. 근데 이 앞전에 제가 100km에 맞춰놨어요. 다시 세팅하실 때는 여기 보시면 resume 위로 올리시면 100km에 다시 설정이 되시는 것입니다. 계기판에 보시면. 그리고 지금 핸들 마크가 보이지 않습니까? 현재 회색으로 되어 있는데 정속 주행 장치가 작동이 되고 차량의 센서가 인식이 되면 핸들 색깔이 녹색으로 바뀝니다. 그때는 핸들을 놓으셔도 차가 차선을 맞춰서 차가 좌측으로 우측으로 자율주행이 되실 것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다시 한번 그 실주행에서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